드디어 삼성화재 유튜브 채널이 개국합니다.
많이 기다리셨죠?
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지금 바로 유튜브에서
삼성화재 블루팡스를 검색하세요.
그리고 삼성화재 블루팡스 유튜브 채널 구독과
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
화면을 캡처해주세요.
그리고 캡처한 화면을 샵 삼성화재 블루팡스 구독 이벤트 해시태그와 함께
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주시면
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.
샵 삼성화재 블루팡스 구독 이벤트
많이 참여해주세요.
삼성 블루팡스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꾹.